안녕하세요. 이슈의 중심에 있는 종목을 탐구하는 위즈도입니다. 혹시 클릭 몇 번으로 집을 사고 팔 수 있다고 하면 믿으시겠습니까? 사실입니다. 부동산 업계의 넷플릭스라 불리는 기업, 바로 오픈도어 테크놀로지스입니다. 그런데 요즘 이 회사가 갑자기 미친 듯이 뛰어오르는 주가 때문에 뉴스의 중심에 섰습니다. 칠월 중순 단 일주일 만에 주가가 거의 두 배 가까이 오르면서 투자자들은 이 기업을 두고 제이의 게임스톱 아니냐며 흥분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진 걸까요? 사건의 발단은 바로 캐나다 이엠제이 캐피탈의 에릭 잭슨 때문이었습니다. 평소 에스엔에스로 주식 투자를 조언하던 그가 칠월 십사일 X에서 오픈도어를 언급하며 목표 주가를 무려 팔십이 달러로 제시한 겁니다. 지금 주가의 거의 삼십 배에 달하는 수준이었죠. 그리고 이 발언이 퍼지자마자 에스엔에스는 폭발했습니다. 가뜩이나 공매도 비중이 높았던 종목이라 급격한 매수세가 붙으며 숏 커버링이 터졌고 주가는 불과 일주일 만에 약 구십 퍼센트나 솟구쳤습니다. 사실 오픈도어는 밈주식 열풍과는 별개로 꽤 흥미로운 회사입니다. 이 회사는 부동산 거래를 알고리즘 하나로 완전히 뒤바꾼 기업이죠. 페이팔 창업 멤버가 직접 만든 이 회사의 기술은 에이아이로 주택 가격을 책정합니다. 침실 창문의 방향, 학교와의 거리, 그리고 최근의 리모델링 상태까지 모든 데이터를 종합해 수십 초 만에 가격을 매깁니다. 부동산을 중개인이 아니라 숫자가 결정하는 시대를 연 것입니다. 하지만 이 화려한 기술 뒤에 숨어있는 현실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오픈도어는 최근 일 분기에도 매출 십일억 오천만 달러를 기록했지만 아직 적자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부채가 상당하고 금리가 다시 오르거나 집값이 떨어지면 큰 손실을 입을 수도 있습니다. 즉, 기업의 기술력과 현실의 재무 상태가 완전히 다른 방향을 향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앞으로 이 회사의 주가는 어떻게 될까요? 결국 두 가지가 핵심입니다. 미국 주택시장의 회복 속도, 그리고 회사가 올해 목표로 잡은 흑자 전환을 정말로 이뤄낼 수 있는지입니다. 밈주식 열풍은 언제든지 식을 수 있지만 펀더멘탈이 회복되면 오픈도어는 어쩌면 정말로 놀라운 반전을 보여줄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기대가 무너지면 지금의 열풍은 단순히 투자 거품으로 끝날 수도 있겠죠. 클릭으로 집을 파는 기업 오픈도어의 스토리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앞으로의 이야기는 시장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저는 위즈도였고요. 다음 편에서도 이슈 종목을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